안녕하세요. 대전 학습종합클리닉센터 전문상담사 이지현입니다. 오늘은 저희 대전 학습종합클리닉센터의 운영과 지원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학습종합클리닉센터는 학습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친구들 중 교사나 학교의 힘만으로 지원이 어려운 학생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학습 부진의 원인을 진단하고 선별해서 맞춤형 학습 상담 서비스를 지원하는 곳입니다. 저희 대전에는 지역별로 3개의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대전광역시교육청 소속 센터는 고등학생을, 동부 서부교육지원청 소속 센터는 각각 관내 초등학교, 중학교 학생을 지원합니다. 각 센터는 실장, 전문상담사, 그리고 20여 명의 학습코칭 지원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다양한 이유로 학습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학습 지원 대상 학생을 돕고 있는데요. ADHD나 우울, 불안 등 정서적인 어려움이 있는 학생들의 경우 의료기관이나 심리상담센터에 연계하여 보다 심층적이고 전문적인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읽기곤란 학생이나 느린 학습자를 위하여 특별 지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공부하는 방법을 알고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저희 센터는 최종적으로 자기주도 학습 능력의 향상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매년 각 센터별로 1000여 명이 넘는 학생들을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경우 학교 및 학생의 편의를 위해서 학교로 찾아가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습 컨설팅의 경우 학교에서 학습 지원 대상 학생이 신청을 하면 센터 내 전문 상담사가 학교로 방문해서 학생에 대해 분석하고 어떻게 도움을 줄지 결정합니다. 그러면 학생들은 매칭된 학습 코칭 지원단과 학습 내용, 방법, 태도 등을 발전시켜 나가거나 학습 바우처 제공기관에 연계되어 심리 정서적 원인으로 겪는 학습의 어려움을 상담 및 치료를 통하여 개선해 나가게 됩니다. 그 밖에도 학습 표준화 검사와 해석 상담, 학습 전략 특강, 방학 중 학습 캠프 등 대상과 시기에 맞게 효과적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부모 상담은 자녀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학생들에게 맞는 학습 방법 등의 정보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경우 학습 상담으로 연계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에게 혜택을 주고자 학생별 학습 코칭 및 상담을 13회기 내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신청 희망자가 많아서 다음 학기를 기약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학생들은 주로 학습 코칭 지원단의 1대1 맞춤형 학습 코칭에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나만의 선생님이 맞춤식으로 지원해 주시는 것에 대해 특히 만족스러워합니다. 학부모님들은 자녀들이 가진 다양하고 개별적인 어려움을 맞춤식으로 지원해 주시는 부분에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한 교사분들도 많은 수의 대상 학생들이 수업 참여도가 높아지고 긍정적인 자세로 학교 생활을 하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학생마다 학습 부진의 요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원인을 파악하고 지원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학생마다 다른 요소들을 고려해서 계획하고 이끌어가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특히 학생들이 무기력하거나 우울한 경우에는 더욱 어려운데요. 이런 경우 학생들과의 라포 관계를 형성하고 다양한 전략을 활용하여 흥미와 관심을 이끌어내려고 노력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전문 기관에 의뢰해서 진단과 치료를 받도록 돕고 있습니다. 저희의 학습 코칭이나 상담을 통해 학생들이 배우고 익힌 것이 효과가 있으려면 가정에서도 실천하고 습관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가정의 협조를 이끌어내기 위해 학부모 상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학생, 학부모, 교사의 삼박자가 맞아서 학생들의 비약적인 성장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프로그램들은 학생, 학교, 학부모의 관심과 만족도가 고루 높습니다. 학교의 기초학력 프로그램만으로 실제적인 향상이 어려운 학생들이나 심리 정서적인 요인 등 복합적인 요인을 가진 학생들을 위한 지원인 만큼 지금보다 확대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러려면 학생, 학부모, 학교의 다양한 요구에 부응할 수 있어야 하고 다양한 원인에 따른 기초학력 부진을 해결할 수 있는 더 많은 전문 인력의 확보와 그에 걸맞는 처우 개선 등이 필요합니다. 저희 대전시 교육청 학습종합클리닉센터는 앞으로도 학습 부진 문제와 정서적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더욱 전문적으로 또 체계적으로 지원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아이들에게 배움의 즐거움을 되찾아주는 일은 정말 값진 일입니다. 이 프로그램이 현장에서 더 많은 아이들에게 희망의 다리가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